지난주부터 이천이십 회계연도 세금 보고가 시작됐습니다. 매년 세금 보고를 할 때마다 절세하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는데요. 세금 보고 시 소득 공제도 받으면서 은퇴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 법률 상담 시간에는요. 재정보험 전문기업 블루앵커의 모니카 김 재정 플래너님과 자문 어드바이저이신 마이클 킴 사장님 모시고요. 절세하면서 은퇴 계획을 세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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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모니카 킴 플래너님은 늘 나와주시는데 오늘은 또 블루앵커의 사장님, 대표님께서 함께 나오셨어요.
아, 네. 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두 분이 같이 나오시니까요. 오늘 이 시간 더욱 기대가 됩니다.
네, 풍성한 내용으로 네.
네.
<laughs> 말씀 나눌게요.
네.
<laughs>
자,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요. 제가 은퇴 계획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절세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 부탁드릴게요.
어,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이알에이라는 구좌에 대해서 아마 많이 들어보시기는 하셨을 텐데 어, 아직도 이게 더 정확하게 뭐지?
네네. 음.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떤 식으로 돈을 넣어야 되지? 언제까지 넣어야 되지? 뭐 이런 좀 궁금증은 아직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들어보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정확히 이 아이알에이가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그 부분을 말씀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아이알에이하고 이제 파생이 돼서 포오원케이라든가 또는 pension plan이라든가 SEP 아이알에이라든가 Simple 아이알에이라든가 뭐 굉장히 많죠.
네네.
Profit sharing 하는 플랜이라든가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어, 절세를 하실 수 있는 방법들은 사실 개인이 할 수 있는 플랜보다는 훨씬 더 종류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오늘 좀 가- 잠깐 짚어드리려고요.
네, 좋습니다.
네, 네네.
그럼요. 이 아이알에이가 무엇인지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아이알에이가 어떤 놓은 거냐면요.
네.
Individual Retirement Account라 그래요.
네.
네, 그래서 개인이 retirement 은퇴를 준비하실 수 있는 그런 어, 구좌인 거죠. 계좌인 거죠. 근데 이제 정부에서 권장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은퇴 준비를 이제 좀 개인이 스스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겠죠.
네. 아. 네네.
대신에 정부에서는 세금 혜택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아이알에이 구좌에다가 넣는 만큼 올해 세금 보고를 할 때 그만큼 공제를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세금 공제 받으면서 동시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어, 아이알에이 구좌에 있는 돈으로 내가 은퇴를 준비하실 수 있는 거죠.
아. 아, 그러면 정부 차원에서의 어떤 복지 같은 거네요?
그렇죠. 네.
세금 혜택 드리면서 어, 은퇴 구좌를 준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형태인 거죠.
네.
네.
그럼 이 아이알에이가 개인 은퇴 연금 계좌라고 하셨는데 그럼 어떤 개인이든 다 가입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어떤 개인은 아니고요.
네.
Earned income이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어, 그 불입을 하실 수 있으세요.
아. 네.
Earned income이라는 거는 내가 번 돈인 거죠. 일을 해서 번 earned income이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만 가입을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음. 네.
이제 간혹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이자 수익을 받으셨다든가 아니면 렌탈 수입을 받으셨다든가 어, 뭐 배당금을 받으셨다든가 이런 경우에도 그 수입만으로 아이알에이를 오픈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네. 네네.
그런 경우는 불가능하고요. 내가 번 earned income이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어, 는 가입이 가능하세요.
아, 그러니까 근로소득이 있으신 분들만 가입이 가능한 거군요.
그렇죠. 네. 아, 그리고 또 이 가운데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이 뭐냐면요.
네.
이제 부부가 계신데 한 분은 일을 하시고 한 분은 집에서 housewife로 계신 거예요.
네네.
이런 경우에는 어, 남편분은 일을 하시지만 는 집에서 이제 housewife로 계시니까 내가 earned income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가입을 못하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이런 경우는 어, married로 같이 조인트로 보고를 하시기 때문에 배우자도 아이알에이를 오픈하실 수 있으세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럼요. 근로소득이 있는데 굉장히 소득이 적어요.
네.
그래도 가입이 가능한가요?
지금 아이알에이를 불입할 수 있는 금액이 오십 세를 기준으로 해서 오십 세 이전까지는 육천 불까지 넣으실 수 있어요.
네.
매년. 그리고 오십 세가 넘으시게 되면 그 천 불의 룸을 더 드려요. Catch-up이라 그래서 칠천 불까지 넣으실 수 있는데요.
네네.
그만큼 이상의 인컴이 있으신 분이라면, 인컴이 그러니까 칠천 불 이상이 있으시다면 칠천 불까지 넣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아.
만약에 칠천 불이 안 되는 인컴이시라 그러면 내가 번 것만큼 넣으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면 소득이 칠천 불보다 안 돼도 넣을 수 있기는 있는 거군요.
있는데 칠천 불까지 다 못 넣으시죠.
아, 네네.
오천 불을 벌으셨다 그러면 오천 불까지 넣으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럼요. 이 작년에는 이 실업수당 이디디 받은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아, 네. 네네네.
이디디 소득으로도 아이알에이 가입이 가능한가요?
음, 이것도 사실은 저도 주변에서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네네.
근데 이제 다른 인컴도 있으셨는데 이디디 income이 있으셨던 경우에는 다른 인컴이 칠천 불 이상 되셨기 때문에 어, 넣으실 수 있지만 오로지 이디디 income만 있으신 경우들, 특히 제 주변에서는요.
네.
학생들이 이디디 income만 받은 경우들이 있는데 이디디를 많이 받아서 아이알에이를 좀 넣어주고 세금을 공제했으면 좋겠다라고 물어보신 어머님들이 많으셨어요.
음. 네네. 음. 네.
근데 어, 이디디 income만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earned income이 아니기 때문에 I, 어, 아이알에이를 가입하실 수 없으세요.
네.
네.
아, 오직 근로로 인해서 벌은 소득만 가능한 거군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네.
네. 그럼요. 아이알에이 가입 조건에 대해서 쭉 알아 그렇다면 아이알에이에 가입을 하게 되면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어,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육천 불을 넣으셨다.
네.
그러면 내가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사월 십오일까지는 어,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작년 세금 보고 하시는 거에 대해서 지금 넣으시고 공제를 받으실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럼 예를 들어서 작년에 인컴이 오만 불이셨다. 그랬는데 내가 육천 불을 넣으시게 되면 내 수입 자체가 사만 사천 불로 줄어들게 되는 거고요. 또 건강보험 이제 뭐 가입 기간이 끝났나요?
아.
네, 건강보험 같은 경우도 어 지금 그 줄일 수 있는 거죠. 인컴을 줄인 상태에서 보조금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으세요.
그렇죠. 아 네. 그럼 방금 말씀을 해 주셨는데 올해 사월 십오 일까지 이 아이알에이 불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사월 십오 일은 세금 보고 마감일 아닌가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이런 경우는 있으세요. 아이알에이 불입을 올해 사월 십오일까지 하셔야만 이천이십 년 거에 대한 공제를 받으실 수 있는 건데요.
네.
어, 예를 들어서 세금 보고를 좀 빨리 하시고 싶은 분이 계시잖아요.
네네.
지금 나는 세금 보고를 하고 싶은데 아직 내가 돈은 못 넣었어요. 아이알에이 구좌에다가.
네.
그런 경우에 일단은 세금 보고 하시면서 나 올해 어, 육천 불 넣을 거예요 라고 씨피에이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돈은 사월 십오일 이전에만 넣으시면 되는 거죠. 이런 것도 가능하세요.
아 그러니까 마감일 전까지만 돈을 넣으면 되는 거군요.
그렇죠. 네. 혹은 연기하시기 원하시는 분도 계세요.
네네.
세금 보고를 연기하신다 하더라도 아이알에이에 돈을 넣으셔야 되는 거는 사월 십오일까지신 거예요. 네. 그래서 세금 보고를 좀 미리 하시거나 좀 늦게 하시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아이알에이에 넣으시고 어, 공제를 받으시는 거는 사월 십오일까지 꼭 넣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그러면 이번에 아이알에이에 가입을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올해 사월 십오 일까지 해야 되는 거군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으세요.
네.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매년 겪는 일인데요.
네네.
꼭 사월 십오일 날 체크를 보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마지막 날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 사월 십오일 날 딱 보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네. 네네.
어, 가능하시거든요. 사월 십오일 날 체크를 보내셔도 이천이십 년 거를 공제를 받으실 수 있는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네.
뭐냐면 어, 그 체크에다가 지금 어, 아이알에이에다가 육천 불이나 칠천 불을 넣으신다 그러면 이게 지금은 회계연도가 이천이십일 년도잖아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돈이 이천이십 년 걸로 공제받을 건지 이천이십일 년 걸로 공제받을 건지 모르잖아요.
음. 네네.
돈을 받는 사람 입장에선.
네.
그래서 그 메모란에다가 이천이십 년 아이알에이라고 꼭 적어주, 적어주셔야 되는 게 하나가 있고요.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
아 네.
그러면 잘못하면 안 적고 보내셨다가 이천이십 년 거 공제 못 받으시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어 그렇네요.
그래서 그걸 꼭 적어주셔야 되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만약에 미리 보내시면 좋지만 사월 십오일 날 꼭 보내셔야 되는 일이 생긴다.
네네.
그러면 어, 그냥 우체통에 넣지 마시고요. 안에 들어가서 소인이 찍혀야 돼요.
네.
오늘 날짜 사월 십오일 날짜로 꽝 하고 소인이 찍힌 게 prove를 할 수 있어요.
아.
나 이날 보냈어 라고 나중에라도 혹시 문제가 생기면 그 소인 가지고 prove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네.
예전에 그 제 그 고객분 한 분이 사월 십오일 날 우체통에 넣으셨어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그게 공제를 못 받았죠. 왜 그러냐면 나중에 이제 추적을 해서 보니까 어 보험사에서는 그 어 우편 봉투하고 그걸 다 스캔해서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소인을 안 찍었어요.
네.
그냥 통에다 넣으니까 어 우체국에 가면은 소인이 찍히겠지라고 기대를 했는데 그게 소인이 안 찍혀서 그 당해년도에 공제를 못 받으신 케이스가 있어요, 실제로.
음. 네. 아이고 네.
그래서 그거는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
네.
네.
이 아이알에이 불입 시에는 마감일이 정말 중요한 거군요.
네.
음, 그렇죠.
네. 꼭 지키셔야 되겠고요.
네. 어, 지금 하시면 좋겠죠.
네.
미리미리.
<laughs> 미리미리 해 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럼요. 또 궁금한 점이요. 이 아이알에이 계좌에 어느 정도 돈을 좀 쌓다가 급하게 돈을 빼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돈 인출 시에 좀 규정이 따로 있나요?
그렇죠. 이제 아이알에이는 어, 세제 혜택을 주는 거잖아요. 소득 공제를 통해서.
네.
그죠? 그 의미는 뭐냐면은 돈을 좀 잘 불려서 정부에서 각자 개개인들이 알아서 은퇴 준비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가 있는 건데 일찍 뺀다는 거는 그 약속을 어긴 게 되죠.
네. 네. 아.
그래서 소득 공제도 받았고 거기에서 자라는 돈에 대해서 또 세금을 안 물리고 계속 자라게 해주거든요.
네.
그런데 오십구 점 오 세라는 아, 날짜를 딱 지정을 해놨어요. 그 이전에 뽑으면 그 약속을 어긴 걸로.
네.
그래서 그, 그 이전에 뽑으면 뽑는 거에 대해서 십 퍼센트 페널티를 어, 물려요.
음.
너무 빨리 뽑았다라고 해서.
네네. 아.
플러스 이건 어쨌든 소득 공제를 받았으니까 세금을 하나도 안 낸 돈이죠.
그렇죠.
그래서 언젠가는 세금을 내야 되는데 찾을 때 세금을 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너무 일찍 뽑으면 두 가지로 좀 안 좋죠. 내가 일하는 기간 동안에 어, 추가로 돈을 뽑아서 내 소득이 더 많아지고 플러스 너무 빨리 뽑았기 때문에 페널티도 물고.
아.
그러니까 오십구 점 오 세 이전, 은퇴 이전에 이거를 뽑으실 때는 그걸 좀 잘 계산해 보셔야 돼요.
네. 페널티가 분명히 있군요.
그렇죠.
미리 뽑으면.
그래서 이걸 모르시고 뭐 예전에 어 그런 분이 계셨었는데 어 포오원케이에 한 이삼십만 불 정도 되는 거를 뽑아서 쓰신 거죠.
네. 어.
소득세만 내실 생각을 하시고.
네네.
근데 이제 페널티하고 하니까 되게 많이 내셨죠.
아 네. 오십구 점 오 세를 기준으로 이전에 인출을 하실 경우 페널티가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해 주시고요.
네.
여기서 좀 궁금한 점이 생기는데요. 이 아이알에이 자산은 세금 부과가 연기 하셨는데 그럼 당장은 소득을 공제받더라도 나중에 이 불어난 자산에 대해서 세금을 좀 한꺼번에 내야 되면 결국에 뭐 혜택을 받는 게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어 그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어 상당히 많으신데요. 우리가 좀 어 따져봐야 될 게 우리가 은퇴를 하고 나서 은퇴를 은퇴 생활에 사용할 생활비를 어느 특정 연도에 한꺼번에 다 뽑질 않죠.
네네. 그렇죠.
그죠? 육십오 세에 만약에 은퇴를 한다고 하면 지금의 어, 어, 평균 수명으로는 한 이십 년 이상을 사셔야 되거든요.
네. 음.
근데 그 돈을 한꺼번에 다 빼서 쓰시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세요? 그죠?
네네.
그래서 이십 년이면 이십 년 혹은 그 이상에 어, 걸쳐서 쓸 수 있게 조금씩 빼서 쓰는 거잖아요.
네네.
그죠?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만약에 십만 불이 있다고 쳐보면 이십 년에 나눠서 뽑는다라고 하면 일 년에 오천 불 이상을 뽑아 쓰시면 혹시 살아계시는 동안에 내가 오천 불을 뺐을 돈이 없을 수도 있죠.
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천 불을 빼서 쓰신다고 생각을 하셨을 때 세금이 부과되는 거하고 내가 십만 불을 왕창 다 뽑았을 때 세금 부과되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세금이 공제가 되는 거는 내가 한창 일할 때, 그럴 때는 아무래도 tax bracket도 높고, 그죠?
음.
그때는 공제를 받는 게 유리하고 은퇴를 하고 나면 아무래도 tax bracket이 일반인들은 어, 많이 떨어지겠죠.
네네. 네.
한창 일할 때보다.
그렇죠.
그러니까 tax bracket 자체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돈을 나눠서 뽑기 때문에 우리가 세금 보면은 뭐 기본 공제라는 것도 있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감해주는 양이 있잖아요.
네.
그렇게 뽑고 어, 적용을 하면 그렇게 아주 돈이 많아서 막 많이 뽑지 않으면 크게 영향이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일반 우리 중산층 어, 사시는 분들한테는.
아.
그러니까 그 부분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네네.
네.
네. 좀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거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혜택이 훨씬 더 많죠. 예, 예.
많다고 볼 수 있군요. 네. 그럼요. 이제부터 아이알에이 계좌를 만들겠다 하시는 분들 어디서 어떻게 계좌를 만들 수 있나요?
네. 네. 아이알에이, 아이알에이 계좌는요, 음, 은행에서도 오픈하실 수 있으세요.
네.
또는 보험사에서 오픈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어, investment company라고 하죠. 주식 쪽으로도 오픈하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이제 다 각각 그 기관마다 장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어, 따져 보시, 보시고, 보시고 나한테 맞는 게 어딘지를 찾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이제 보통 은행 같은 경우는 이자가 너무 없죠.
아. 그렇죠.
요즘에. 네, 이제 장점이라고 보면 좀 꺼내는 게 손쉽다, 이렇게 묶이는 기간이 없다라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아까 우리 얘기해 주신 것처럼 오십구 점 오 세 룰이 있잖아요.
음. 네. 네네.
어차피 이 돈은 어, 그 은퇴하고 나서 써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아이알에이를 시작하시는 시점이 십 대나 이렇게 시작하신다 그러면 어, 어떤 묶이는 기간보단 수익률 쪽으로 어디가 더 수익이 많이 날 것인가, 내 은퇴 구좌기 때문에 어디가 돈이 더 잘 불어날 것인가를 좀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 네.
어, 보험사에서 제공하는 상품 같은 경우는 원금이 보장되는 상품이 있어요. 원금이 보장이 되면서 어, 조금 그래도 높은 이자율, 요즘에 사장님 그래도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아. 네.
그렇죠.
정도
이제 이자 많이
어.
정도. 네.
떨어져서 어, 삼 퍼센트 정도 주는 상품들은 많이 있죠.
네네.
네.
네, 그렇죠.
음.
근데 이제 보험사에서는요, 보험사에서 제공하는 상품의 단점은 뭐냐면은요, 묶이는 기간이 있어요.
네.
해약 부과 기간이라 그래서 어, 그 오십구 점 오 세 룰과 별개로 보험사가 원금을 개런티 해드리면서 그래도 한 삼, 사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제공하는 대신에 어, 몇 년 동안은 어, 캔슬하면 내가 페널티를 차지할 거야.
음. 네.
이런 해약 부과 기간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아이알에이를 시작해서 은퇴하는 시점까지의 시간이 맞는다면 그게 되지 않겠지만, 만약에 이미 어, 육십 세가 넘으신 상태에서 시작하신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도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 네. 그렇네요.
그다음에 투자 쪽 같은 경우는 네, 사장님.
그렇죠. 투자 쪽도 고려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 어, 뭐 주식, 주식이 됐던 원금을 보장하던 어떤 부분은 난 원금은 보장되는 건 좋은데 수익률이 너무 낮으니까 나만 마음에 안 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네.
어떤 분은 내가 리스크를 좀 안더라도 좀 투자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거를 어, 어떤 식으로 골라야 되냐면요.
네.
내가 원하는 투자 방식에 따라서 가셔야 돼요.
음.
나는 정말 주식시장은 어, 뒤돌아보기도 싫다라 하시는 분은 원금이 보장되는 쪽에다가 하셔야 되는 거고요.
네.
어, 주식시장이 너무 좋으니까 요새 아, 나는 리스크가 좀 있는 건 아는데 조금 더 포텐셜을 가지고 좀 많이 불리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게 이제 각자 성향이 다 틀리세요.
네네. 음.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어떤 어, 방식이 가장 좋은 방식은 없고요. 나한테 어떤 방식이 가장 맞을까를 상담을 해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네.
네. 전문가랑 좀 충분히 상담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그렇죠. 네.
네. 음.
그러면 이 투자 방식이 좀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 예를 들어 뭐 아이알에이 계좌를 은행에서도 열고 증권사에서도 열고 중복으로도 열 수 있나요?
그렇죠. 올해 만약에 칠천 불을 불입하신다고 하면 그 이상을 불입하시면 안 돼요. 근데 작년에 은행에다 열었는데 올해는 뭐 A investment 회사에다 열겠다. 혹은 내년에는 또 어떤 보험회사에 열겠다. 이건 전혀 상관이 없으세요.
네.
계좌를 여기저기 어, 열으셔도 돼요.
아, 중복으로 할 수 있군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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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럼요. 주로 주로 이 직장인 분들은 포오원케이 많이들 갖고 계시잖아요. 이 포오원케이에 이미 자산이 있는 상태에서 아이알에이에 다시 가입을 하면은 이 자산을 좀 합칠 수가 있는 건가요?
어, 지금 질문하신 거는 좀 두 가지로 좀 나눠서 봐야 되는데요.
네.
직장을 다니시고 계신 분이 포오원케이를 가지고 있는 경우하고 이미 직장을 그만두신 분이 예전 직장에서 포오원케이를 가지고 계신 경우하고 이제 두 가지를 봐야 돼요.
네.
지금 어, 직장을 다니시고 있으신 분이 포오원케이를 가지고 있는데 아이알에이를 어, 불입을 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그 포오원케이에다가 넣지는 못하고요. 바깥에 아이알에이를 열어서 어, 따로 어, 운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왕에 어, 포오원케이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income level에 따라서 아이알에이에 돈을 넣더라도 공제를 못 받는 income level이 있어요.
아.
그걸 phase out이라고 하는데 그걸 체크를 해봐야 되고 어, 그다음에 만약에 회사를 그만두셨는데 예전에 다니시던 직장에 있던 포오원케이를 내가 여기다가 어, 아이알에이를 넣을 수 있나?
네. 네네.
그건 아니고요.
네.
아이알에이 account를 열어서 아이알에이를 넣고 기존에 있던 포오원케이를 이 아이알에이로 옮겨서 합칠 수가 있어요.
음.
그걸 어, 아이알에이 rollover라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도 있죠.
네네.
반대로 내가 아이알에이를 가지고 있다가 어떤 직장에 들어갔는데 그쪽에 포오원케이 플랜이 있어서 한 군데서 운영을 하고 싶다.
네.
그러면 내 아이알에이를 그 포오원케이로 가져갈 수도 있어요.
음.
네.
어. 네. 좀 이렇게 유동성 있게 자산을 합칠 수 있는
그렇죠. 특성은 어쨌든 두 개 다 세금을 안 낸 돈이다라는 특성이 같기 때문에.
네. 그럼요. 이 회사에서 포오원케이 가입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 또 개인적으로 아이알에이 가입한 분들도 많이 계신데 또 다른 종류의 은퇴연금 계좌도 있나요?
예를 들어서 어 일 년에 불입 가능액이 아이알에이는 육천 불하고 칠천 불로 max가 정해져 있잖아요.
네네.
근데 내가 어떤 사람들은 내가 income이 너무 많은데 좀 더 많이 deduction을 받고 은퇴 구좌를 좀 더 많이 불리고 싶다.
네.
근데 내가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하면 사업 주체로서 여러 가지 플랜을 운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 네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쉬운 아이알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그거는 이제 불입 금액이 좀 많죠. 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요. 어, 오만 칠천 불까지 혹은 본인의 본인이 가져가시는 더블유투의 이십오 퍼센트 둘 중에 작은 것까지예요.
음. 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내 회사에서 내가 월급을 받는데 십만 불 받는다라고 하면은 그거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는 이만 오천 불이잖아요.
작은 금액. 네. 네네.
이만 오천 불을 회사의 비용으로 내 은퇴 구좌에 불입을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회사에서는 이만 오천 불을 공제를 받을 수 있죠.
네.
그죠? 그러면 어, 회사의 소득이 줄어들게 되니까 expense가 늘어나고 어, 만약에 S corp로 어, 세팅이 된 회사라면 개인 소득세가 어, 줄어드는 효과가 크게 나겠죠.
네네. 네. 네. 그러면 이 셉 아이알에이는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건가요?
그래서 사업 주체들이 하시는 어, 플랜인데 어, 주로 이제 개인 사업자분들이 많이 하세요.
네. 네.
mom, mom and pop store들 있죠.
네네.
어, husband and wife 두 분이서 하시거나 아니면 가족분들이 운영하시는 플랜들, 아니면 회사들, 아니면은 직원이 많지 않은 경우에 어, 그럴 때 주로 간편하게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셉을 많이 쓰시죠.
네. 아. 아. 그럼 이 셉 아이알에이에 가입을 하면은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을 좀 누릴 수 있을까요?
네. 혜택은 어, 그 아이알에이는 육천 불에서 칠천 불이 max인데 어, 이거는 이제 회사의 비용을 어, 공제를 받고 deduction을 받고 내 은퇴 구좌에 좀 더 많이 넣을 수 있죠.
네. 아.
이십오 퍼센트나 최대 금액이 오만 불이 넘어가잖아요.
네. 네네.
Husband and wife 각각이면 굉장히 많을 수 있죠, 금액이.
그렇죠.
그죠? 그래서 많이 좀 deduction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플랜을 고려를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아, 좀 큰 금액으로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군요.
그렇죠. 네.
그러면 매년 이 불입금을 좀 내가 정해서 변경을 하는 것도 가능한가요?
네, 이 SEP 아이알에이는 어, profit sharing plan의 일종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일 년을 다 지내고 봤는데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 년 이전에 이천십구 년도에 비즈니스가 좋아서 셉을 많이 불입을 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팬데믹 때문에 어, 비즈니스가 별로 안 좋아서 내가 불입할 여력이 없다.
네. 네.
그럼 안 하셔도 돼요. 네.
아, 변경이 좀 가능하고.
그렇죠. 최대 max까지 해서 내가 안 해도 되고 max까지 해도 되고 그런 규정이기 때문에 내가 비즈니스가 괜찮으면 하시고 안 괜찮으면 안 하셔도 되는 플랜이죠.
네. 네. 그럼 아까 이 SEP 아이알에이는 주로 소규모 기업에 추천을 드린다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 직원이 좀 있으면은 뭐 똑같이 가입을 시켜줘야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이제 동일하게 적용을 해야 돼요. 어, 만약에 어, 월급의 십 퍼센트를 회사 비용으로 불입을 하기로 했다라고 하면 어, 직원도 직원의 월급의 십 퍼센트를 불입을 해줘야 되는 의무사항이 있어요.
네. 아.
근데 이제 그 eligible employee라 그래서 적용 대상 직원을 선택하는 기준이 있는데 지난 오 년 동안 삼 년 이상 일한 직원, 그 직원은 해줘야 돼요.
네. 네네. 음.
근데 만약에 그 기간을 땡겨서 해줄 수는 있어요.
네.
일 년 이상 일했는데도 내가 해주고 싶으면 해줘도 되고, 근데 삼 년 이상 일한 게 아니라 사 년 이상 일한 직원만 해줄래라고 하는 그건 안 돼요.
음. 아.
삼 년이 마지막 마지노선이죠. 그래서 삼 년 이상 일한 직원을 포함을 시켜야 되는 어, 규정이 있으니까 그런 직원이 어, 만약 일을 하고 있다면 내가 불입을 할 때는 동일하게 불입을 해줘야 돼요.
음.
예.
그럼 오너랑 직원이랑 똑같은 비율로 지급을 해야 돼요?
동일한 비율로. 예.
어, 그래서 좀 직원이 많으면 불리한 거군요.
그렇죠. 직원이 많으면은 아무래도 회사 비용이 너무 커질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아, SEP plan이 적, 적합하지 않고요.
네네. 아.
다른 포오원케이 플랜이나 profit sharing plan이나 뭐 다른 플랜들을 들여다봐야 돼요. 예.
네.
오히려 그런 플랜들이 조금 더 많이 공제를 받으실 수 있는 툴이 될 수도 있으니까 상황에 따라서는.
네. 그럼요. 아까 아이알에이도 이 불입금을 인출할 때 규정이 따로 있었는데 SEP 아이알에이도 규정이 있나요?
네. 동일해요. 이것도. 이것도 이름 이름에 붙어 있는 것처럼 SEP 아이알에이잖아요.
네네.
그죠? 그래서 요것도 어, 소득 공제를 받은 돈이고 세금을 안 낸 돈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오십구 점 오 세 룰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포오원케이도 마찬가지고.
음. 네.
네.
그럼 아이알에이 계좌를 갖고 있는데 SEP 아이알에이 계좌도 가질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뭐 제가 작년에 했는데 어, 올해는 셉으로 할래.
네.
그죠? 근데 올해는 셉으로 했는데 올, 내년에는 또 여의치 않아서 SEP 안 하고 아이알에이를 다시 다른 회사에 열래, 이렇게 하셔도 되죠.
아. 그러니까 합쳐서도 관리를 좀 할 수 있는 거군요.
만약에 아이알에이를 막 이 년 전에 하신 게 아이알에이 계좌가 있는데 원래 셉을 어, 만약에 어, 계좌를 오픈하시잖아요.
네네.
그럼 예전 거를 이쪽으로 옮기셔도 돼요. 예, 아까 말씀드린 롤오버 한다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아. 네. 네네.
포오원케이. 이게 다 돈이 세금을 안 낸 돈이라는 특성이 같기 때문에 뭉쳤다 떼었다를 할 수 있죠.
음. 어 그렇군요. <laughs> 그럼요. 이 SEP 아이알에이 계좌를 좀 관리할 때 주의사항도 있을 것 같은데요.
주의사항은 이제 어, 적용 대상 직원을 어, 규정을 정할 때 어, 좀 엄격하게 하셔야지 나중에 어, 혹시 어, 어딧이 들어오거나 그럴 때 문제가 생기지 않는 게, 예를 들어서 작년에 어, 회사를 오픈을 했어요.
네. 네네.
근데 제가 아까 오 년 중에 삼 년 이상 일한 직원이라 그랬잖아요.
네.
작년에 회사를 오픈했기 때문에 나도 삼 년이 안 됐죠.
네네.
그죠? 직원도 삼 년이 안 됐고. 근데 원래 셉을 오픈을 하려고 그래요. 근데 규정을 오 년 중에 삼 년 이상 일한 직원이라 그래서 그 직원을 빼고 나만 들어가면 규정을 동일하게 적용한 게 아니죠.
그렇죠.
나도 일 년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할 때는 일 년이 안 된 직원을 세팅을 해서 나도 받고 직원도 줘야 되는 규정이 되죠.
네. 네네.
근데 그거를 어, 이를 이렇게 적-, 적용하지 않으시고 어, 과거에 좀 몇 분 봤는데 회사가 일 년, 이 년이 안 됐는데 삼 년 규정을 적용해서 직원은 빼고 오너하고 오너의 가족분만 들어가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네.
음. 이렇게 오딧이 좀 나오는 경우도 있군요.
어, 뭐 제가 보지는 못했고요.
네.
혹시 어, 조사가 나왔을 때 어, 정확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으니까 그런 걸 정확하게 해놓을 필요가 있겠죠.
네.
네.
네. 그럼 SEP 아이알에이 계좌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역시 아이알에이랑 동일하게 뭐 은행, 보험 다 가능한가요?
어, 은행에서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네.
셉을. 근데 이제 보험사에서도 어떤 보험사에서는 셉을, 어, 어, SEP account를 오픈을 허락하지 않는 회사들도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투자 방식을 정하시고 들어가시기 전에 그 회사에 어, 셉이 어, 어카운트가 여는 게 가능한지 그걸 꼭 확인을 안 해보시고 들어가시면 나중에 그걸 막 리버스 백하고 하는데 굉장히 복잡한 좀 어려운 문제가 생기거든요.
네네. 음.
그러니까 들어가실 때 꼭 내가 가입하려고 하는 상품이나 투자 수단이 SEP plan을 운영하게 돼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되겠죠.
네.
네.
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아이알에이 가입을 통한 장점을 좀 잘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가입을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 어디로 연락을 좀 드리면 될까요?
네. 뭐 먼저 저는 모니카 김이고요.
네.
제 전화번호는 이일삼 사사팔 사이사육 번입니다. 네.
네, 저는 마이클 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는 이일삼 구공오 구공공사입니다.
네. 모니카 킴 플래너님은요. 이일삼 사사팔 사이사육 번이고요. 마이클 킴 어드바이저님은 이일삼 구공오 구공공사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요. 아이알에이 가입과 관련해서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 아이알에이가 좀 복잡하다면 복잡한 부분인데 두 분이 나와서 좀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시니까 한눈에 좀 그릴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유, 도움이 되셨다니까 다행입니다. <laughs>
네, 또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또 연락을 주시면은 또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네.
많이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재정보험 전문기업 블루앵커의 모니카 킴 재정 플래너님 그리고 마이클 킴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